이번 추석 때는 가족들이랑 함께 진도를 놀러 가기로 했습니다. 송가인님 집에 한번 가자고 하셔서 아버지께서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니까 대략적인 위치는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마을 입구에서부터 이렇게 송가인 마을이라고 대문짝만하게 걸어놨었어요. 송가인님 집을 찾는 거는 어렵지 않았어요. 어게인이라는 송가인님 팬카페에서 이렇게 천막도 쳐놓으시고 보면은 집 앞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대기하고 있고, 대기하는 사람들을, 팬들을 위해서 큰 냉장고에 물이랑 음료수 또 커피까지 구비를 해 놓으셨습니다. 굉장히 인심이 좋은 걸 느낄 수 있었죠. 그리고 방송에 나왔던 송백구 친구도 이렇게 짖지도 않고 침착하고 차분하게 팬들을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길래 설마 설마 했어요. 그런데 밖에 연예인 차 있죠? 밴. 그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송가인님 계신다 싶더라고요. 근데 옆에서 들어보니까 송가인님이 식사를 하고 계신다는 소문을 듣고 저희도 조금만 더 기다려보기로 했습니다. 근데 웬걸 분위기가 심상치 않더니 결국에는
가인씨 최고!
미끄러져, 미끄러져. 미끄러져,
잠시만요, 아버지.
문세요, 문세요. 얼른 와, 얼른. 얼른 나와.
이따가 노래하러 오세요. 보러 오세요.
송가인님이 나왔어요. 사실 저는 아버지만큼 그렇게 송가인님을 열성적으로 좋아하진 않지만 노래는 굉장히 구성지게 잘 부르시는 모습을 보고 굉장히 저도 좋아하는 가수였는데 이렇게 눈앞에서 뵈니까 목소리도 좋으시고 실물도 굉장히 예쁘셨습니다. 사실 진도 여행 되게 좋았지만 진도에 되게 볼 것도 많았지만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송가인님을 본 게 아닌가 싶어요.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너무 친절하게 잘 대해주셔서 송가인님에 대한 인상은 굉장히 좋게 남을 걸로 보입니다.